임직을 달고 싶다는 이야기를 하는 중인 참새.
어, 그럼 저도 성인되면 주인 되는 거예요?
아니, 성아한테 물어봐. 주인 돼서 좋은 거 있냐니까 갑자기.
아, 물어보고 싶지 않아요. <laughs> 그냥 뭔가 직책 달면 간지나잖아. 아, 왜?
나는 잠옷 시키는 사람들이 그렇게 이해 안 간다?
어, 저 잠옷 샀는데.
아, 샀는 사람 앞에서 굳이, 굳이 저렇게 얘기하는.
헛소리 하지마 임마.
아니, 집에서 입잖아.
그러니까 입죠.
그래?
네. 집에서.
나는 집에서 그래서 아무거나 집어 입으려고 하잖아.
그래서 과장님 맨날 그런 이상한 냉장고 바지 찍어가지고 저한테 보내시는 거예요?
그거 엄청 시원해. 근데 냉장고 그거 진짜 좋대. 우리 엄마도 산대.
어, 맞아.
사려고 했던 티셔츠가 한 장 입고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참새. 순간 빨라지는 그녀의 클릭질.
어제 내가 보여줬던 거 기억나? 아미티셔츠. 그거 23만 원짜리 12만 원에 끝냈어.
12만 원에 샀다고?
왜? 어디서?
왜? 왜 12만 원에 샀어? 세일해서?
응.
자, 다같이 기쁨의 박수. 누가 뭐라 하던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참새. 난데없이 팬을 자랑한다.
어, 그러네.
아, 가져가세요. 눈치 보지 말고 가져가세요.
초콜릿은 없어요.
응?
이 뭔 개소리야!
맡겨놨니?
눈치 보지 말고 존나 많이
뭐가 없는데, 뭐가?
초콜릿. 어, 나 초코 있어.
어, 왜 난 안 줘?
감사합니다.
예지 언니가 준 초콜릿. 이렇게 찍으면 잘 보이나?
받은 주전부리는 그 자리에서 조져야 한다는 신념을 가졌다. 오늘도 5시에 칼퇴를 하는 그녀이다.